뭐랄까요?
업그레이드 완료.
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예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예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계획 있으십니까? 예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뭐랄까요? 알겠습니다. 계획 있으십니까? 말씀하시죠, 대장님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뭐랄까요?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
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말씀하시죠, 대장님. 뭐랄까요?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뭐랄까요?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뭐랄까요? 말씀하시죠, 대장님. 예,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
계획 있으십니까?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뭐랄까요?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뭐랄까요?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말씀하시죠, 대장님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
뭐랄까요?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계획 있으십니까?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예. 말씀하시죠, 대장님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뭐랄까요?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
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뭐랄까요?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문제 없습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알겠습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 호우, 그 정도쯤이야. 네, 갑니다. 문제 없습니다.